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칠월 십육 일 오늘은 현지 시간 장이 마감하고 넷플릭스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넷플릭스는 이 코로나의 언택트 세상의 수혜자로 여겨지며 이 분기 때 정말 주가 상승도 끊임이 없이 지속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를 반증하는 듯이 오늘 실적 발표에서 넷플릭스가 이번 이 분기에 천만 명이 넘는 신규 유료 구독자를 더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그것은 정말로 이 애널리스트들의 예측보다도 웃도는 어, 아주 좋은 이런 한 분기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바로 다음 분기에 관한 실, 어, 이제 전망인데요. 어, 안타깝게도 이천이십 년 삼 분기 때는 약 이백오십만 명의 유료 사용자를 더할 거다라고 솔직하게 이렇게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정말 이 분기 때 더했던 것의 약 사분의 일 정도도 안 되고, 그리고 애널리스트들이 예측을 했던 수치의 약 반 절반 정도라고 하네요. 그러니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는 이 분기에 대한 전망에 실망을 느낀 투자자들은 어, 장 마감 후, 어, 주식 거래에서 넷플릭스를 엄청 많이 팔았나 봅니다. 그래서 최저, 최고로는 어, 주가가 장 마감 이후 십일 퍼센트까지도 떨어졌었다고 하네요. 어, 이 그래프에서도, 어, 보시다시피 정말 이 빨간색 그래프가, 어, 이천이십 년 올, 올해 있었던 일이고, April 사월, 어, 삼월부터 유월, 어, 오, 유월까지는 그래프가 정말 급상승하는 걸로, 어, 보이지만, 이 전망이 발표하듯 이제 오는 분기와 이제 남은 월들에는 이 구독자 성장 이런 페이스가 현저히 줄어들 것 같다는 이 그래프도 함께, 어, 어, 전달을 하였습니다. 넷플릭스는, 어, 다른 대부분 기업들의 실적 발표 때는 이 프레젠테이션을 함께 공개하는데, 넷플릭스는 지금 이 실적 발표를 하, 하는 이 트랜스크립트, 이 발표, 이 원문을 이렇게 올려서 그 원문의, 어, 중요한 부분들, 어, 잠시 잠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섹션은 이 분기 실적과 삼 분기 전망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번 이 분기에는 정말 예측을 웃돌며 천만 명이 넘는 신규 이 유료 사용자를 더했고, 더했지만 삼 분기 때는 이백오십만 명의 신규, 어, 이 사람, 어, 신규 유저들이 늘 거라고 예측을 합니다.
이번, 어, 일, 이 분기는 정말 넷플릭스에게 큰, 어, 이 반년이었는데요. 이천십구 년에 일 년 동안, 한 해 동안 총, 어, 이백팔십만 명, 아, 이천팔백만 명의 이, 이 신규 구독자를 늘렸는데, 올해는 딱 그, 그 절반인 반년 만에 이천육백만 명의 신규 구독자를 올려 거의 일 년치, 어, 이 구독자 수를 벌써 다 채웠다고 <laughs> 또 볼 수 있을 정도로 이번 반년이 엄청 커져, 어, 엄청나게 큰 활동이 있었던, 어, 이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어, 아쉽게도 이, 이런 이 페이스가 지속될 것 같지는 않다고 여겨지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언택트 주에 정말 무한할 것만 같았던 관심이 이런 이 전망으로 인해서 언택트주도 힘을, 어, 잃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조금은 들게 하네요. 그리고 다음 섹션은 컨텐츠에 관한 섹션인데요. 넷플릭스는 이번 실적 발표에서 컨텐츠에도 엄청나게 많은, 어, 이, 이 중요성을 두어, 두었습니다. 그것의 하나의 예시로는 바로 넷플릭스에 벌써 이십여 년을 넘게 한 베테랑인 테드 사란도스라는 분이 지금은 컨텐츠를 총괄하는 담당이었는데 이제, 어, 이제부터 공동 씨이오 직을 맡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정말 이 컨텐츠를 맡았던 분이, 어, 이제 씨이오가 되면서 이 컨텐츠에 대한 중요도를 더더욱이나 높이겠다는 것처럼 보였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이 신규, 어, 신규로, 어, 발행한다 그러나요? 이 컨텐츠들도, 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연기가 조금은 있었지만 그래도 어차피 이런 컨텐츠들은 제작 기간이 꽤 오래 걸려서 이천이십 년에 나올, 어, 예정이었던 작들은 다 예정대로 나올 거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의 예정작들은 아마 이 분기, 아, 그, 그, 어, 삼, 사 분기에 조금 몰아서, 어, 발표가 진행될 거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cash flow and capital structure, 어, 재무제표 상황인데요. 넷플릭스는 이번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사월 달에 바로 십억 달러의 신규, 어, 이, 이 부채를, 어, 채권을 통해서, 어, 부채를 마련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총 이번 이 분기 때는 칠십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한 상태의, 어, 상태로 이 분기를 마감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재무제표에 대한 이 차트도 공개를 했는데, 어, 여기서 어, 정말 이번 분기가 괜찮은 분기라고 여겨질 만큼 수입은 현저히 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또, 어, 여기서 저, 제가 조금 신기하고 긍정적으로 봤던 것은 넷플릭스 사용자가 갑자기 늘면서 스트리밍도 원래보다 훨씬 더 많이 한다면 그것에 의한 이 데이터 센터에, 어, 데이터 센터에도 많은 과부하가 걸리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한 지출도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이런, 어, 생각도 했었는데, 그에 비해서 지출에 관한 명목에는 저번 분기, 저저번 분기와 큰, 어, 이런 변화 없이, 어, 지속된 이런 비슷한 수치의 지출을 보이고 있었, 있었습니다. 이런 면에서는 아, 넷플릭스가 사용자가 많고 사용량이, 스트리밍 사용량이 많아져도 그것이 꼭, 꼭, 어, 지출의 증가로 이어지진 않겠구나 라고, 어, 보이, 보이는 이런 수치들이었습니다. 네, 어, 이천이십 년 칠월 십육일 오늘은 넷플릭스의 이천이십 년 이 분기 실적 발표와 전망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전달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